민선 칠 기 부산시가 건축주택국장 임명을 놓고 전례에 없는 개방형 직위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공무원들에 대한 불신이 얼마나 큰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근데 공무원 조직에서는 민간업자가 건축 인허가를 맡게 되면 부작용이 속출할 것이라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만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부산시는 조직 개편을 실시해 기존의 도시균형재생국에서 건축주택국을 분리했습니다. 건축주택국장 자리는 한 달째 개방형 직위 공모 중. 각종 인허가권을 갖고 있어서 부산시 주요 간부들 중에서도 핵심으로 불리는 자리인데 개방형 직위 공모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개발 논리 위주의 기존 공무원들을 배제하겠다는 의도가 담겨 있다는 분석입니다. 오 시장은 지난 삼월 민간 외부 인사들을 도시건축 정책 고문과 총괄 건축가로 임명하면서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했었습니다.
부산의 도시 정책이나 부산의 도시의 어, 건축에 관한 방향을 갖다가 잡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아, 하고 그 시점에 와 있어서 이 대목에서 어, 제 역할이 뭐, 뭘 할 수 있을까를 갖다가 저도 심각하게 고민하겠습니다. 저를 고문으로.
공무원 조직은 술렁이고 있습니다. 유명 건축가들을 정책 고문과 총괄 건축가로 위촉했지만 이 같은 민간 건축사 사무소 대표들을 도시계획과 건축 정책의 전문가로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다 주택건축국장까지 민간 외부 인사가 맡는다면 행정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 정책이 제대로 수행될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건축의 공공성을 강화하겠다며 사상 초유의 건축주택국장 개방형 직위 공모에 나선 민선 칠 기 부산시. 내부로부터의 자발적 쇄신이 아닌 외부 수혈을 통한 강제 처방이 견고한 공무원 조직의 새바람을 일으킬지 아니면 내부 갈등과 정책의 혼선만 불러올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